안녕! 오늘은 어떤 것을 해볼 거냐면요, 고두마리에 나오는 기싸움을 주제로 만든 아주 재미있는 창작 전통 놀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이 창작 전통 놀이에 공동체 의식도 들어가 있고 우리 친구들이 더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 그런 놀이예요. 이 놀이에 앞서서 꼭 필요한 걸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요. 꿩장목 모자라는 거예요. 이 꿩장목 모자 만들러 바로 한번 출발해 볼까요? 지금부터 한번 만들러 출발! 친구들, 꿩장목 모자를 다들 한번 재미있게 만들어 봤나요? 선생님도 한번 만들었는데요. 어디 있을까요? 오, 여기 있네요. 그러면 이 꿩장목 모자를 가지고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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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미있는 놀이를 하러 한번 출발해 봅시다. 첫 번째 순서는요, 서천팀, 소란팀을 한번 나눠볼 거예요. 팀이 나누어졌다면 이제는 팀 안에서 꽁장목 모자를 쓸 대장을 뽑아주세요.
가위바위보.
친구들, 대장을 뽑았죠? 그러면 그 대장을 태울 가마가 필요한데요. 손 모양을 주의하면서 한번 가마를 만들어 보세요. 그리고 그 가마가 만들어졌다면 그 가마 위에 우리 대장을 한번 태워볼까요?
출격!
이제부터 흥미진진한 하이라이트 부분인데요. 상대편 머리 위에 있는 꿩장목 모자를 뺏는 거예요. 뺏은 팀이 승자가 돼서 형님 마을이 되고 진 팀은 아우 마을이 된답니다. 친구들, 이렇게 부천의 향토문화재 제5호 석천농기 고두마리에 나오는 고두마리의 기싸움을 오늘 한번 놀이로서 표현해서 친구들하고 같이 즐겨봤는데요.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어요. 이렇게 꽁장목도 만들어보고 참 재미있는 시간이었는데요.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도 지역에 있는 이런 훌륭한 전통 문화를 더욱더 관심 있게 지켜봐 줬으면 좋겠어요. 친구들 안녕!